이번 시간에는 이걸 천일홍이라고 하잖아요. 천일홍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천일홍이 되게 쉬워 보이는데 사실은 어려워요. <laughs> 저도 그리기 되게 좋아하는 소재이기도 한데 네. 자칫하면 솜뭉치처럼 되고 또 어떻게 그리면 이 수채화 맛이 안 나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냥 멀건하게 그려지고 막 이러거든요. 그래서 느낌을 살려서 그리는 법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천일홍은 이런 컬러겠죠. 천일홍의 컬러는 분홍, 빨강, 흰색, 보라 엄청 많아요. 제일 흔하게 보는 것이 자주색 천일홍인 것 같아요. 그쵸? 길가 막 이런데 그 시골집 가면은 담벼락에 꼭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가장 흔하게 보여지는 게 요런 이제 빨간색 아니면 자주색 요런 천일홍을 많이 보시게 될 거고, 요 느낌은 그러니까 이거는 좀 쌩쌩한 천일홍, 그리고 요거는 제가 좀 이제 가을이니까 좀 가을가을한 느낌 나도록 이렇게 제가 약간 제 나름대로 재해석해서 그린 거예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색감으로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 조금 그림을 좀 봐두세요. <laughs> 이게 조금 쉽지가 않아가지고 동글뱅이긴 동글뱅이인 것 같은데 저 털 느낌을 어떻게 표현했나 그런 걸 조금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천일홍의 특징이 까슬까슬하면서도 조금 멀리서 살짝만 거리를 두고 보면 되게 뽀송뽀송한 솜같이 보이는 그런 특이한 꽃이잖아요. 네, 그런 느낌을 살려 그려보도록 할게요. 빨간 색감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붓은 천일홍 그릴 때는 오히려 더 작은 붓, 호수가 좀 더 작은 붓. 저 같은 경우엔 8호를 기본으로 쓰거든요. 근데 천일홍 그릴 때는 6호를 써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가지고 계신 붓 중에서 조금 작은 호수의 붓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어쩐지 제가 목소리가 잘 안 들려서 어쩐지 더 얌전하게 들렸대요.
어머. 전 아까 칠했던 그 자몽 칠했던 그 색깔로 그냥 계속 할게요. 그 물감이 있으니까요. 요거는 농도를 그냥 중간에서 살짝 더 진해도 되고 뭐 옅어도 되고, 농도 조절은 그냥 중간으로 하는 걸로 할게요. 자리를 잘 잡고, 이게 자리 잡기가 방향을 잡고, 그리고 이번 시간에 제가 강조해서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뭐냐면 이 화면 구성 능력이었어요. 이 천일홍은 사실 요거 한 송이의 반복이잖아요. 그런데 요거 반복을 할 때 이 배치를 어떻게 할 것이냐, 요거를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송이를 그렸는데 1, 2, 3, 4, 5 이렇게 나란히 배치하는 게 아니라 어떤 건 길고 어떤 건 짧고 어떤 건 진하고 어떤 건 옅고 이런 배치, 조화 이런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런 거 신경 쓰면서 한번 해볼게요. 먼저 천일홍은 그리실 때 동그라미를 그리시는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리시면 안 되고요. 중간중간 끊어주셔야 돼요. 이렇게요. 이렇게 털뭉치 느낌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뾰족뾰족한 부분이 살아나도록. 요게 포인트예요. 요게 되게 이거 작아서 조금해서 보이겠어? 하지만 보입니다. 느껴집니다. 그래서 꼭 요런 디테일을 놓치지 말아주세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 저 좀 잘 보이시라고 좀 짙게 칠해졌는데 여러분 더 옅으셔야 돼요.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이 상태에서 붓에 그냥 붓을 빠시고 물만 있어야죠 지금. 이렇게 진한 부분을 이렇게 찍어낼 거예요. 너무 진하게 칠해져서요. 뾰족한 부분을 살리면서, 그리고 이 중앙으로 그 털의 방향이 안쪽으로 다 모여진다는 느낌으로 뾰족하게 이렇게 뾰족하게 그려줍니다. 네. 저는 좌측 상단에서 빛이 오는 거를 상상하고 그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 손방울에 조금 빛을 더 물로 주었고요. 이제 조금 진한 색으로 보라색을 살짝만 섞어서 살짝 진한 색으로 아랫부분에 살짝만 터치를 넣어주는 거예요. 많이 하실 필요 없고요. 그 다음 제일 상단 있죠? 이 친구 여기에 왜 꽃송이가 모이는 부분이 제일 색이 짙잖아요. 그 부분에도 콩콩 아주 살짝만 번지도록 찍어 주었습니다. 이게 기본이에요. 요거의 반복인데요. 얘가 마르기 전에 이제 꽃받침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침은 여러분 색이 섞이는 것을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렇게 그냥 꽃받침 눌렀다가 뾰족하게 끝내주세요. 그 다음 여기가 제일 중요한데요. 요 꽃 송이랑 이 꽃 받침이 이어지면 당연히 이렇게 혼색이 일어나요. 그게 멋이니까 그냥 그렇게 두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여러분의 장점인 섬세함, 꼼꼼함을 어떻게 드러내냐? 줄기에서 쭉 같은 두께로, 같은 힘으로 붓을 눌러주는 힘의 강도가 같아야 돼요. 이거 한 번에 하기 진짜 어렵거든요. 이거 한 번에 쭉 빼기 힘드니까 이거 되게 숙달되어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휘어져도 돼요. 어차피 얘는 풀이니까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 천일홍은 1년생 풀이에요. 풀. 그러니까 풀 종류를 그릴 때는 하늘하늘 요렇게 요 느낌이 있어야 돼요. 근데 그 느낌을 어디에서 내냐? 줄기랑 잎에서 많이 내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해주시고, 설명하다가 타이밍 놓쳤는데 여기 부분에 더, 여기가 이제 제일 그림자가 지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더 강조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짙은 색으로요.
하늘하늘한 느낌 나도록 이렇게 요거 반복이에요. 자, 지금 제가 제일 키 큰 친구를 그린 거예요. 그러면 이 전체 캔버스를 봤을 때, 화폭을 봤을 때 어디에다가 어떤 친구를 배치해야 되는지 그런 감각을 키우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이번에 그릴 때는 여러분이 저만한 크기의 캔버스를 그냥, 텐트지를 준비해 놓고 그려보시는 것도 큰 공부가 될 것 같아요. 그냥 큰 스케치북에 이거 작은 거 몇 개 그리지 마시고요. 종이를 잘라서 그냥 저처럼 그냥 한 15cm, 저 지금 15cm, 20cm 종이거든요. 그 정도 종이 준비해서 한은미 선생님이랑 똑같이 화면 배치 한번 해보고 크기 한번 조정해보고 이렇게 하는 연습도 해볼게요. 같이. 요 이파리들 있죠? 요 이파리들은 좀 나중에 그려보도록 할게요. 요거 조금 어려워서요. 자, 일단 이렇게 키 큰 친구 하나 했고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에는 물을 훨씬 더 많이 타서 더 옅은 친구를 그려주도록 할게요. 어디에다 배치할까? 저는 여기다가 한 중간 친구를 하나 그려볼게요. 그릴 때 동그라미를 그리지 말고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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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트 이렇게 진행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요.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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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트 이렇게 동그랗게 선을 둥글러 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점점점점점점 이렇게 터치해 나가세요. 채워 나가세요. 아까 귤 그리듯이 흰색 선을 몇 개만 남기고 섬세하게 윗부분은 더 섬세해져야겠죠? 이렇게 방향성을 가지면서 흰색이 너무 많으면 안 예뻐요. 다음 저는 포인트로 빛나는 부분을 노란색을 살짝 찍어줘 볼게요. 빛 받는 부분. 다음 보라색 살짝 섞어서 짙은 핏빛 빨강으로 포인트를 윗부분과 아랫부분에 주겠습니다.
명암이죠, 명암. 빛 받는 부분 반대 방향에 이렇게 찍어주세요. 어려운 꽃받침을 해야 되는데, 꽃받침 제일 쉬운 방법이 지금 제가 제일 먼저 그린 천일홍처럼 하는 것이 제일 쉽고요. 천일홍은 이제 식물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잎이 마주나기 하고 있어요. 꽃받침에서부터 잎이 이렇게 마주나기, 우리 꽃받침 하잖아요. 사진 찍을 때 꼭 그것처럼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 천일홍을 딱 이렇게 꽃받침처럼 이렇게 넓적한 이쁜 잎이 손바닥같이 이렇게 감싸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아까 요거 보라색은 제가 그런 식으로 그렸죠. 그래서 이렇게 꽃받침이 이렇게 넓적하게 그려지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이 친구는 약간 그런 식으로 그려볼게요. 요즘 천일홍이 엄청 예쁘게 폈던데요. 그래서 제가 보고 필 받아가지고 주말에 그렸습니다. 그리고 이 천일홍의 이파리는요, 끝이 이렇게 뾰족한 것도 있지만 사실은 그 끝이 약간 둥글게, 살짝 둥글게 끝이 처리돼 있어요. 그것도 표현해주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줄기, 줄기, 출발, 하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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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여러분은 자신 없으면 저처럼 하면 안 돼요, 여러분. 한 번에 처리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아까 제가 맨 처음 보여드렸던 것처럼 멈추고 또 멈추고 다시 다시 하셔도 돼요. 네, 이거 되게 위험한 행동이에요. 저처럼 한 번에 가는 게 좀 숙달되어야지, 안 그러면 사람의 습성상 이렇게 내려가다가 힘이 자꾸자꾸 가해져서 점점 두꺼워져요, 줄거리가. 그러면 이 1년생 초에 야들야들 하늘하늘 이런 느낌이 안 나요. 생각보다 어렵죠? 네, 이게 작은 것을 그리는 게 훨씬 어렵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확대해서 보신다 생각하시고 그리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지금 새송이만 일단 그렸는데 아까 것도 같이 보시면 꼭 그 키를 나란히 배치하는 것이 아니라 키 작은 애 중간에 이렇게 골고루 키가 배치되도록 그 안에서 어울림을 생각하면서 화폭을 구성하는 능력, 네, 그런 거를 좀 기를 필요가 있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그림을 조금 그리기 자신감이 조금 붙으면 막 누군가한테 주고 싶어져요. 그럼 그럴 때 이런 15 곱하기 20cm 정도의 켄트지에다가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주면 되는데, 그럴 때 이 화폭 구성 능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화폭만 좀 구성을 잘해도 그림이 더 잘 그려져 보이고 완성도 있어 보이고 그러거든요. 이 천일홍의 잎은 마주나기 하는 게 원칙인데, 그림에서 마주나기 하는 그림을 그리면 예뻐 보이지 않아요. 이상하게 그러더라고요. 진짜 잘 그리지 않는 이상 이렇게 우리가 추구하는 바는 대충 그려도 멋스럽고 예쁜 그림이길 원하잖아요. 근데 마주나기로 이렇게 정직하게 이렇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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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잎을 그리면 약간 어린아이들이 꽃 그리는 그런 것처럼 보여져요. 세련미가 없어져요. 그래서 확실히 이 교차나기 한 잎을 그리는 것이 훨씬 그림이 세련돼 보이고 몇 가닥만 그려도 잎이 더 완성도 있어 보이고 화면 구성 면에서도 훨씬 안정적이고 예뻐 보이거든요. 그래서 천일홍은 마주나기 잎을 가지고 있지만 필요에 의해서는 교차나기로 그리셔도 괜찮다라는 거 알려드릴게요. 천일홍 잎의 특징이 끝이 종류마다 좀 다르겠지만 끝이 좀 뭉툭해요. 이렇게 뾰족하게 뽑히지가 않고, 그 다음 사실은 이거 그림 그리시기 전에 내가 어떤 자연물을 그리실 때 그 자연물을 관찰하는 시간을 꼭 가지셔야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이 천일홍은 이 잎 바로 밑에 있죠? 여기에 사실은 살짝 마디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나중에 마르면 조금 표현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친구가 풀이기 때문에 잎이, 여러분 1년생 초들은 어때요? 잎이 빳빳하고 막 그 동백꽃잎이라든지 막 사철나무 같이 잎이 막 딱딱하고 빳빳하지 않잖아요. 1년생 초들은 풀이니까 어때요? 막 야들야들 막 바람에 하늘하늘 이렇게 되잖아요. 그거를 표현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일부러 좀 화폭의 구성을 위해서 약간 더 크기를 다양하게 해보겠습니다. 이게 정직한 그 천일홍의 잎 모양이에요. 마주나기 하고 있고 야들야들하고 잎이 초록초록하고. 저는 이렇게 화면을 구성해 봤어요. 새송이를 그렸고 도, 미, 솔 이런 식으로 키를 이렇게 키 조절을 했고 잎의 개수도 맨 마지막은 그냥 잎 하나만 그려줌으로써 그 화폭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이걸 액자에다 넣는다라고 생각했을 때 액자에 가려지는 부분이 없도록, 액자에 보면 요만큼 가드 생기잖아요. 그 부분까지 고려해서 화폭을 좀 구성해 봤습니다. 천일홍은 이렇게 터치 터치 터치를 뾰족뾰족뾰족하게 요 터치가 살아나야 열매 같아 보이지 않고 천일홍 같아 보인다는 거. 그리고 가운데 흰색 그 부분을 꼭 남기셔야 이 까슬한 느낌이 난다는 거. 그 다음 꽃받침이 이 꽃송이와 혼색이 일어나는 것을 전혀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쭉 줄기 한 번에 그릴 자신 없으면 끊어서 그려도 된다. 다음 천일홍의 잎은 마주나기 되어 있지만 화면 구성상 필요하다면 한 잎만 그려도 되고 교차나기로 그려도 상관없다. 네. 그리고 화폭 구성하는 것도 말씀드렸어요. 네, 화폭의 크기를 고려한 꽃 사물의 배치, 그리고 키, 뭐 크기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얘네 둘은 가까이 있고 얘는 좀 떨어져 그리고 뭐 이런 것들 예로 보여드릴까요? 그래서 키가 큰 애, 작은 애, 얘는 좀 떨어져 있고 마주나기 하고 있고 하나 나고요. 네, 이런 변화를 주시면서 화폭 안에서 구성하는 것까지 배워봤습니다. 네, 여러분 유익하셨나요? 네, 유익하셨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뿅!